안녕하세요. FH주택건설의 박경서 팀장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매물은 작전동 아파트. 자, 1억 6천대에 방 2개, 욕실 하나, 베란다 2개, 그리고 주차가 100%가 다 되는 아파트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위치적으로 보시면요, 역과의 거리가 상당히 조금 먼데요. 자, 1.8km 정도 거리가 있고요. 자, 15분, 자, 버스를 타고 15분 정도 가시면은 역까지 도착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15분까지 안 걸리고요. 여기에서 차 타고 가면은 한 3분 정도 소요가 되니까 뭐 버스 정류장 들렀다 간다고 쳐도 15분까지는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집 내부 인테리어나 뭐 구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올 수리가 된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샤시까지 완벽하게 올 수리가 된 아파트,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정남향집으로 채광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이고요. 자, 방들은 따로 떨어져 있고 방들 사이에는 욕실이 있죠. 자, 일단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의 크기가 굉장히 크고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정남향이라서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샤시 하나하나 다 살펴봤는데, 자, 올 수리가 정말 깔끔하게 된 아파트입니다. 자, 아파트 연식은 92년도로 알고 있고요. 자, 이렇게 베란다가, 통 베란다가 하나 있고 저쪽 주방 쪽으로 베란다가 하나 더 있는 걸로 확인됐고요. 자, 일단 뭐 막힘이 없어서 해는 정말 잘 들어오고 채광도 너무 좋고, 이렇게 보시면 정남향 집이죠. 바로 자, 인천광역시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문을 여시면은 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잔짐 뭐 보관하실 수도 있고, 뭐 선풍기라든지 청소기, 뭐 잡다한 거 다 여기다 이제 넣으시면 되겠죠. 자, 생각보다 공간이 굉장히 커요. 자, 이제 베란다를 다 보셨는데 이렇게 샤시를 하나하나 다 살펴봤어요. 다 새 거고 깨끗하고 튼튼합니다. 그래서 뭐 문을 닫으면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 뭐 단열이랑 방음에는 굉장히 좋겠죠. 자, 장판 밑에 이제 장판이 아니고 이렇게 깔려 있고, 자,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자, 주방에는 냉장고가 이렇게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충분하시고요. 자, 식탁 놓을 자리도 충분하고, 자, 주방도 지금 올 수리가 다 되어 있는데요. 자, 가스레인지도 새거, 자, 위에 후드도 새거, 수납 공간도 새거, 자, 싱크볼도 새건데, 자, 수납 공간을 열어보시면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고 올 화이트 톤에 참 괜찮은 주방 상부장인 것 같습니다. 자, 좀 하부장을 보시면 뭐 일단 수압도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안에도 깔끔하게 다 수리가 되어 있고 뭐 새거 갖다 껴넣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두 번째 베란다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딱 공간이 세탁기 하나 들어갈 공간으로 충분하고, 자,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프로, 자, 4등급 보일러고요. 자, 요즘 저 기준이 좀 강화가 돼서 1, 2등급 보일러도 있지만 이렇게 3, 4등급 보일러도 존재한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침실이 보이고 욕실도 보이는데, 자, 우리 큰 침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큰 방이죠. 안방이고, 자, 안방의 크기는 뭐 붙박이장 그리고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큰 크기의 안방이고요. 자, 안방 채광도 당연히 좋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방에는 보일러를 조절할 수 있는, 자, 우리 경동 나비엔, 자, 보일러 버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채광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욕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욕실도 올 수리가 다 되어 있어요. 바닥, 벽면 타일, 뭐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천장까지, 그리고 문도 전부 다 올 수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림 도어 다 새 걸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데요. 이렇게 수건 수납함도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요. 욕실도 뭐 다 깨끗하고 방들도 깨끗하고, 그러니까 수리가 안 된 부분은 제가 다 찾아봤는데 1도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침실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침실도 크기가 굉장히 좋고요. 자, 마루라든지 뭐 벽지, 그리고 샤시, 조명, 자, 어느 하나 손 안 본 곳이 없고요. 방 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기에도 안성맞춤이고요. 자, 우리 복도로 또 창이 나 있고 이렇게 현관의 모습도 보이고요. 자, 신발 수납 공간도 새거. 자, 다시 한번 채광을 확인해 보셨고요. 자, 지금까지 작전동 올 수리된 1억 6천만 원대 아파트를 모두 감상을 하셨습니다. 일단 가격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층수도 7층이라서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채광도 굉장히 좋고 가격도 너무 좋은 작전동 아파트, 자, 모두 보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